제가 한번 손님이라고 생각하고 이 영상이 떡상이 날지 안 날지를 타로로 점을 쳐볼게요, 한번.
아, 제가 젊고 정말 아름다웠으면 떡상을 기대하겠는데 연식이 있다 보니까 그래도 예쁘게 봐주세요.
타로도 이렇게 하네요. 뭐 섞는 건 똑같아요, 화투랑.
음. 네네네. 타로 위에 두 손을 대표님 얹어보세요. 집중하시고 촬영에 대해서 좋은 생각을 하세요. 네, 됐습니다.
백만 조회수 나오게 해주세요.
자, 일단 간단하게 쓰리 카드로 뽑을게요.
아, 세 장 뽑아요?
네, 집중하시고 왼손으로 세 장. 자, 결과 한 장.
제 세 장 뽑았습니다.
결과 한 장.
나 뽑는 게 난 운이 없거든 별로. 한 장 뽑아서 여기다 놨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우리 촬영이 어떻게 갈지. 펜타클 에이스의 키워드는 새로운 찬스 기회예요.
떡상의 찬스가 오나 봐요.
자, 하트 쓰리 소드죠. 칼을 뽑았고 상처받은 거를 붕대를 감았죠. 그래서 상처를 치유하는 게 나왔어요.
음.
네.
어, 병 주고 약 주는 거네.
어, 자, 이제 마지막에는 Page Wands가 나왔죠. 이 친구는 굉장히 열정의 소년인데 뭔가 비에 틀려서 돌아섰네요.
음.
자, 그럼 결과를 볼게요.
음. 뭐가 안 좋.